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0년 4월 18일 토요일 최고의 날. 계속해서 나의 등잔의 기름과 그리고 여분의 기름 역시 갖고 있기를. 레위기 25장. 어제는 어느 청년으로부터 아래와 같은 글을 받았다. 이 글을 올리는 이유는 이 청년만 아니라 많은 기독 청년들이 이 청년과 같이 혼동스러울 수 있기 때문이라는 생각 때문이다. 내 묵상에 요즘 들어 정치 이야기를 올린다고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을 안다. 그러나 나는 지금까지 한국에서 청년 사역을 활발히 해오던 사역자이다. 청년들에게 올바른 성경적 세계관의 정립을 도와주는 것은 내가 청년 사역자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 중에 하나임을 알기에 오늘 이 글을 올려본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저는 가로 치고 가로 닫고 자매라고 합니다. 바쁘시니 간단히 말씀드리면 저는 좌경화된 사회에서 좌경화로 빠져가다가 극적으로 이승만 대통령과 한국 교회 역사를 듣고 알게 되면서 인생이 바뀐 아이입니다. 어제 목사님 묵상을 읽고 어느 분이 밑에 단 댓글을 읽고 큰 충격을 받았고요. 저희 어머니 다니시는 교회 목사님께서 문재인 대통령 영원히 집권하게 도와달란 기도를 하셨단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 교회는 저 또한 어려서부터 다닌 교회로 목사님은 새벽 2시면 교회에 나와 새벽 기도 전까지 무릎 꿇고 기도를 하십니다. 지금까지 하루도 빠지지 않고 그러셨어요. 남들 대부분 쉬시는 안식년도 없이 그렇게 목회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 너무 혼란스러웠는데 오늘 아침 목사님 묵상에 이해가 안 간다는 말씀을 하셔서 저도 도무지 이해가 안 가서 이렇게 카톡을 드립니다. 분명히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목사님입니다. 목사님과 말씀 나누신 분도 분명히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성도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의 독재를 바라고 그것을 위해 기도를 하실 수 있으며 기도응답을 받았다고 좋아할 수 있는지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저는 제가 미혹을 받은 건가, 제가 잘못된 건가 하는 의심마저 들었어요. 하나님께 기도도 해봤습니다. 하나님, 어찌 이런 일이 있습니까? 저는 총선 결과에 너무나 참담하여 마음이 무너지는데 어찌 하나님을 평생 섬기고 사랑하시는 분들이 저와 정반대되는 기도를 하고 기도 응답 받았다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지요? 목사님, 대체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깨어있지 못해서인가요? 평생 못 깨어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김일성 주사파 세뇌당한 사람들처럼 그렇게 심판받게 되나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분들이 하나님께서 꼭 깨닫게 해주시겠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분들이니 하나님께서 꼭 깨닫게 해주시겠지요? 저도 너무 혼란스럽고 마음이 아파서 목사님께 여쭙습니다. 나는 이 청년에게 다음 링크를 보라고 알려주었고 그 청년은 이 링크에 올라간 글을 읽고 낙담하는 마음에 소망이 생겼다고 말해주어서 상담은 잘 마쳤다. 음성으로만 듣는 분들은 이 링크를 이제 모르겠네요. 그러신 분들은 오늘 묵상을 읽어보시면 그 묵상 안에 링크를 제가 걸어 놓았습니다. 혹시 이 청년과 같은 질문이 있다면 위에 링크에 들어가서 어제 올려진 이분의 묵상을 읽으면 좋겠다고 생각한다. 우리가 어떤 일에 분별력을 건강하게 가지려면 성경적인 세계관 확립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레위기 24장 2절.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불을 켜기 위하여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을 내게로 가져오게 하여 계속해서 등잔불을 켜둘지며 Command the Israelites to bring you clear oil of pressed olives for the light so that the lamps may be kept burning continually. 계속하여 등잔불을 켜둘지며 라는 말씀이 마음에 와 닿는다. 나는 10년 전인가 이스라엘을 다녀온 적이 있다. 이스라엘에 간다고 나는 마음이 들떠서 주님을 뜨겁게 만날 준비를 하루에 7시간씩 기도로 했었다. 2주 동안 매일같이 7시간씩 기도로 준비. 마치 펜팔을 하던 애인을 직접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만난다는 그런 기대감으로 기도를 그만큼 하고 이스라엘에 갔었다. 그 당시 나는 구약을 묵상하고 있었는데 갈릴리 해변가를 거닐게 된 어느 아침에 주님은 나에게 신약을 묵상할 것에 대한 마음을 주셨다. 신약에서도 마태복음 25장 열 처녀에 대한 말씀이었다. 그대로 옮겨본다. 마태복음 25장 1절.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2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3절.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제가 나머지는 그냥 쭉 읽도록 하겠습니다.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오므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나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름에 대한 묵상을 하게 되었다. 8절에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라고 하는 이 말씀. 그러니 등불에 기름이 없는 것이 아니라 있지만 부족하다는 것이다. 지혜로운 처녀들은 등불에도 기름이 있었고 또 여분으로 기름을 갖고 있었다는 이야기가 된다. 마태복음 25장은 말세에 주님이 오시는 날에 대한 비유이다. 나는 그때 코스타 강사로 이스라엘에 갔었다. 코스타 강사라 함은 그래도 나름 영성을 인정받은 리더라는 거 아닌가? 나는 그때도 매일 묵상하고 그때도 설교 많이 하러 다니고 그때도 베푸는 것은 습관처럼 잘 했었다고 기억한다. 그러니 나의 영성에 나름 만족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아차. 내가 지금 나의 등불에는 기름이 있지만 준비된 기름이 따로 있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내 영적 주소를 다시 한번 짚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다. 오늘 묵상 말씀에 계속해서 등잔불을 켜둘지며 라는 말씀을 대하니 그때 이스라엘의 갈릴리 해변가에서 했던 묵상이 저절로 떠오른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저의 신앙 상태를 돌아보게 되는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계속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깨어 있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지금의 영성에 만족해야 할 것이 아니라 계속 더더욱 순수하고 더더욱 정결하고 더더욱 주님을 사랑하는 데 힘을 써야 하겠습니다. 내게 지금 있는 등잔의 기름은 당연한 것이고 더 여분으로도 기름을 준비할 수 있는 주님의 슬기 있는 신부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새 아침이 되었습니다. 항상 새 아침은 새 소망을 저희들에게 줍니다. 새 소망, 새 기쁨, 새 감사, 하나님과의 더욱더 새로운 사랑. 새날은 그래서 항상 희망이 차고 넘쳐야 합니다. 오늘 그대의 마음 어떻게 시작을 하셨는지요? 아침에 일어나시면서 하나님 무조건 감사합니다. 무조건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셨죠? 주무실 때는 어떻게 기도하는가 알고 계시죠? 주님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까지 지켜주신 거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지내는 자 여호와를 영화롭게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감사로만 기도를 시작하고 감사로만으로도 하루를 기도로 마칠 수 있다면 벌써 우리들의 삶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 삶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묵상 말씀은 이 등잔에 있는 기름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대의 등잔에 기름이 얼마만큼 있나요? 지금은 그 등잔이 갖고 있는 기름으로 말미암아 잘 타고 있겠지만 여분으로 갖고 있는 기름도 있으신가요? 우리가 지금 말세 지말에 살고 있다고 사람들은 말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마지막 시대의 징조에 대해서 관심도 많을 수밖에 없고 휴거에 대한 관심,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관심, 마지막 심판에 대한 관심, 여러 가지 관심도가 이전에 코로나가 있기 전보다 저희들의 이 관심도가 예수님의 재림 이런 것에 더 많이 초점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때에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 내게 있는 타고 있는 기름, 그거 이외에 준비된 기름이 있는가? 준비된 기름, 엑스트라, 여분의 기름이 있는가? 내가 갖고 있는 지금의 그 영성 만족할 것이 아니라 이때가 정말로 말세지말 주님이 오실 날이 더더욱 가까웠다 한다면 지금 우리가 정말로 준비해야 될 것은 엑스트라, 여분의 기름이라고 하겠습니다. 더더욱 준비되어 있는 기름, 내가 갖고 있는 이 기름 만족하지 말고 여분으로 엑스트라, 더욱더 준비되어지는 기름, 나에게 무엇일까 생각해보는 그러한 오늘 하루 되시기를. 사랑하는 그대여, 힘내세요. 사랑하는 그대여, 엑스트라 오일, 여분의 기름 꼭 준비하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